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테크윙, 동진쎄미켐, 한미반도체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테크윙부터 보시겠습니다. 테크윙 보시게 되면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양매수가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양매수 나왔고 거래량이 감소한 게 좀 아쉬워요. 요 거래량 감소한 게 좀 아쉽다. 이제 개인들이 팔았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좋은 거예요. 이 종목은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일봉 보시게 되면 5일선 이탈했고 이제 브레이크가 지금 조금 걸린 상태예요. 이 차트 이렇게 좀 적게 놓고 보면 브레이크가 좀 걸린 상태고 목표치 준 그런 쉽게 얘기해서 금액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더 치고 올라가려면 거래량 넘어가야 되겠죠. 거래량 많이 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감소하고 있으면 안 되고요. 거래량 더 실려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양봉, 음봉에 이 시가 넘어가기 전까지 굳이 매수 관점 보지는 않겠습니다. 넘어가야 조금 더 이제 위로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한마디 더 가는 것까지 이제 말씀드렸는데 요거까지 더 갔고, 요것도 날짜 좀 바꾸겠습니다. 날짜 바꾸고요. 일단 30분 봉상으로 보시면 큰 추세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게 큰 추세대잖아요. 여기 말고 이제 이쪽에서 파생된 추세선이 있어요. 요렇게 그릴 수 있는 요 추세선이 있는데 요 하단까지, 아니면 여기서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이 매도 신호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시면 요 마지막 매도 신호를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손절 라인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밑으로 내려온다면 여기가 손절 라인이니까 왜 손절을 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서 얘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25,400원, 450원, 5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여기 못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여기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를 넘어갈 때 매수하세요. 여기를. 이 양봉의 이 음봉의 시가니까 28,850원. 28,850원을 넘어갈 때 매수를 하면 얘는 현재 상태에서 N자형 목표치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하락 N자형도 있지만 상승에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마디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차트 이렇게 줄여서 보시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아, 이게 전고점을 넘어간 거네요. 전고점을 넘어간 거라 지금 안 보이니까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작은 목표치가 30,900원, 그 다음에 큰 목표치가 32,800원까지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럼 지금 상태에서 28,850원을 넘어갈 때 매수해도 목표치가 크잖아요. 넘어갈 때 매수한다고 해서 이 따라 들어가도 되셨는데, 따라 들어가게 될 경우는 여기서 뜨는 양봉에 저가를 필히 손절을 잡고 하셔야 돼요. 여기서 손절을 잡고 다시 넘어갈 때 또 들어가시면 돼요. 손절 짧게 잡고. 그런 관점으로 테크윙은 접근하시면 돼요. 현재 상태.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25,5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가정하세요. 그러면 여기 얼추 21선까지 밑으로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면 될 거잖아요. 여기서는 이탈해도 각도가 급하니까 밀려도 다시 한번 붙어주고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본절 가격에서 아마 팔 수 있을 거예요. 이 가격에서 이 가격을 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테크윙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동진쎄미켐입니다. 동진쎄미켐 수급 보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면서 약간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양매수가 들어왔고, 근데 이 양매수 들어오는 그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더 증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갖고 있는 누적 수급 자체는 조금 부담스러운 정도의 금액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누적 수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현재 상태에서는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냥 쏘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 추세대 지금 하락 추세선을 지금 넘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거래량 실면서 넘어가면 일단 이 전고점까지는 갈 것 같고요. 넘어가게 된다면 많이 가면 이제 이런 N자형으로 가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럼 전고점을 살짝 넘어가는 수준이 되잖아요. 여기를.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런 N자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 봐서 요것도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요 하락 N자형은 주진 않고 추세선을 넘어갔어요. 단기 추세선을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없어진 거예요. 없어진 거고. 그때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기 매도 신호를 잡아먹었기 때문에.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지막 매도 신호를 잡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현재 상태에서 이제 33,150원이 이제 그때 저항대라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안착은 못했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서 지금 오늘 요 오후장 저점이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요렇게, 그러니까 33,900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크게 가는 N자형이 이쪽에서 나오는 N자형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얘는 크게 가면 34,600원. 그리고 슈팅이 나오면 이 전고점까지 한번 갈 수 있겠죠. 그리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눌려서 33,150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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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N자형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살짝 넘어가는 슈팅, 이 전고점 한번 때리고 눌렸을 때 34,800원이나 34,000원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또 여기 전고점을 넘어가게 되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요 차트를 이렇게 줄이면 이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크게 본다면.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 시나리오를 꾸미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이제 좀 크게 밀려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얘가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현재 상태에서 추세선을 그으면, 그러니까 여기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크게 밀리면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도 얼추 요 언저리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밀리게 되면 이건 장이 안 좋아서 이제 밀리는 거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고 가정을 해야 되니까 31,100원에서 30,700원, 800원까지 밀릴 수 있다. 그리고 현재 상태 위로 올라오면 이제 조그만 N자형들이 이렇고, 큰 N자형은 여기서 가는 N자형이에요. 여기서 그 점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그런 시나리오를 꾸미면서 매매하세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오늘 많이 올라갔습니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6.43% 올라갔는데 거래량이 그래도 평탄을 유지해줬어요. 거래량이. 그러면서 이제 수급이 좀 안 좋아요. 개인이 좀 땡겼어요. 물론 이건 개인이 계속 땡기면서 올린 것 같아요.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근데 외국인 쪽이나 기관 쪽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계속 마냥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어느 선에서는 밀린다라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작게 보면 각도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종목은 일봉상 보통 5일선 이탈하면 예측 매도인데 예측 매도했다가 다시 전고점 넘어갈 때 따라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도 이제 각도가 좀 커졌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N자형이에요. 얘가 올라가게 된다면 이렇게 올라갔고 요 정도 조금 더 남았겠네요. 일봉상으로 39,800원, 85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런 N자형이 되니까, 그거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5일선 이탈하면 일단 무조건 예측 매도입니다. 일봉상으로. 근데 이제 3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제가 잡은 목표치는 17일날 말씀드렸을 때 조금 더 슈팅이 나왔어요. 저는 한 37,000원 정도가 목표치였는데, 요게 이제 변명 같지만 고에서 바뀐 거잖아요. 이런 N자형으로 간 거거든요. 이런 N자형으로 살짝 눌렸다 다시 이제 넘어가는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얘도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요 하락 N자형도 없어졌고요. 그리고 상승의 목표치도 다 준 겁니다. 얘는 다 줬기 때문에 없어졌고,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이쪽 추세선, 이쪽에서 파생된 이런 추세선으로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추세대를 그려놓으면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 여기 요 자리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 좀 뻘쭘한 자리고 각도가 급하기 때문에 요 정도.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이 차트를 짧게 놓고 보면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생기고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더 생겨요. 그리고 크게 간다면 이 N자형이에요. 그러니까 일봉상의 이 N자형, 이 N자형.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일봉상의 캔들 하나가 분봉상에서 14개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원래는 작게 잡고 싶은데 그냥 이쪽 N자형 정도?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마냥 올라가지는 않으니까 주식이. 작게 올라가게 된다면 41,300원, 이쪽 라인에서 보면 39,000 얼마잖아요. 39,000 얼마. 그러니까 40,000원 언저리부터는 얘는 일단 익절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작게 올라가는 N자형이에요. 조금 4만 뭐 100원, 4만원 언저리서부터는 좀 분할 매도 하시면서 가시는 게 일단 줄 때 수익은 챙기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려오게 된다면은 일단 21선 이탈하는 30분 봉사 이탈하는 음봉이 뜨게 된다면 일단 익절 관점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많이 밀리게 된다면 이 댕고점 라인에서 한번 잡아볼 만할 것 같아요. 조금 더 밀리면. 왜냐면 이쪽 라인이 그나마 좀 rebounding을 주면 한번 본적 가격이 나올 수, 이탈해도 본적 가격이 나올 수 있는 가격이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